SK건설이 올해 국내외 사업을 통해 건설업계 최상위 클래스로 도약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권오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SK건설이 올해 수주 목표를 구조 원으로 세우고 국내와 해외에서 각각 오십 퍼센트씩 수주할 것이라고 야심찬 계획을 밝혔습니다. 사업별로는 플랜트와 철도 교량 등의 인프라 사업이 전체 수주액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국내 주택 사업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SK건설은 올해 전국 여섯 개 단지에서 총 오천사백여 가구를 공급합니다. 이 중 가장 눈길을 끄는 단지 중 한 곳은 삼월 분양하는 과천위버필드. 과천 주공 이 단지를 재건축하는 이곳은 올 상반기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최대어로 꼽힙니다.
과천 위버필드는 정부 종합청사역을 끼고 있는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으며 단지 앞뒤가 관악산, 청계산으로 둘러있어 어느 동이든 자연과 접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 같은 국내외 사업을 기반으로 세운 장기적인 최종 목표는 업계 일 위입니다. 조기행 SK건설 대표이사는 올해 신년사에서 안정적인 성장 기반을 바탕으로 높이 도약할 때가 다가오고 있다면서 조만간 국내 일 위 건설업체로 시장에서 인정받게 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조기행 부회장이 세운 목표는 세전이익 오천억 원과 기업가치 사조 원입니다. 올해 SK건설이 이 같은 목표치에 얼마만큼 다가설 수 있을지 시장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아시아경제TV 권오철입니다.